눈을 가볍게 감고 고요히 숨을 쉽니다. 오늘도 내 안의 부처님께 합장합니다. 한 생각이 나를 만들고 한 걸음이 길을 엽니다. 원은 방향, 정진은 속도, 지혜는 등불입니다. 제 소원은 나만의 기쁨을 넘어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소원입니다. 인연 따라 때가 무르익도록 저는 하루 한 걸음 성실히 걷겠습니다. 탐심을 놓고 베풀음을 키우며 분노를 놓고 이해를 택하고 어리석음을 놓고 배우는 기쁨을 품겠습니다. 지금 이 호흡마다 자비와 감사가 스며들게 하소서. 부처님, 제 안의 두려움을 지혜로 바꾸어 주소서. 장애는 수행의 스승이 되고 실패는 성장의 발판이 되게 하소서. 오늘의 작은 선행 하나가 내일의 큰 결실이 되게 하소서. 저는 약속합니다. 원하면 행하고 행하면 꾸준히 하겠습니다. 말과 행동과 생각이 소원과 어긋나지 않게 하겠습니다. 숨을 들이쉴 때 가능, 내쉴 때 감사를 염합니다. 원력으로 마음을 세우고 지혜로 길을 택하며 자비로 세상을 이롭게 하겠습니다. 모든 존재가 평안하기를, 나와 이웃의 길이 환히 열리기를 지금 이 소원을 나누고 맡깁니다. 나무불, 나무법, 나무승.